우한에서 발생한 신종 코로나바이러스, 일명 우한폐렴으로 인해 가장 큰 피해를 겪고 있는 것은 당연히 중국입니다. 중국은 미국과 함께 세계의 가장 강력한 국가 G2라고 자부하고 있으나 개인의 낮은 위생 수준, 과포화 인구, 넓은 영토 때문에 재난 대응에 있어선 많은 문제점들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현재 중국 시민들은 평소보다 10배가량 높아진 마스크 가격에도 공급이 수요를 따라가지 못해 마스크를 구할 수 없어 두려움에 떨고 있는데요. 이때 중국 정부가 아닌 한국 정부와 대한민국의 민간에서 이들에게 큰 도움을 주고 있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지난 30일 외교부는 우한 지역에 마스크 200만 장, 의료용 마스크 100만 장, 방호복 보호경 각 10만 개 등 한화로 500만 달러 규모의 의료 물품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이 중 일부는 우한 내 우리 교민을 싣고 나르는 전세기에 실어 전달되었죠. 우한뿐만 아니라 우한에 인접한 충칭시 등에도 30만 달러 상당의 지원품을 우선 지원할 예정입니다. 이외에도 지자체인 전라북도가 자매지역인 장수성에 방역 마스크를 10만 개, 강원도는 자매지역 지린성에 마스크 30만 개, 속초시는 자매도시 훈춘시에 1천만 원 상당의 방역장비 세트를 지원하기로 했으며 민간기업인 현대차는 1,500만 위안 규모의 의료물품과 지원금을, 포스코는 600만 위안 상당의 구호물품을 전달하기로 한 등 코로나 바이러스의 전염을 최대한 막고 위기 가운데 있는 중국 국민들을 돕고 있는 모습입니다. 사실 문제가 발생한 건 중국인데 왜 중국을 돕느냐는 비판 여론도 일부 있습니다. 과거 쓰촨 대지진 때 한국 정부가 긴급하게 구조대를 파견하였으며 500만 달러 규모의 지원을 하였으나 중국 언론은 한국의 지원 규모를 의도적으로 축소 보도한 바 있고 사드 보복, 미세먼지 등 은혜를 원수로 갚는 중국을 굳이 도와야 하나라는 생각까지 들기도 합니다. 하지만 지금은 일반 자연재해가 아닌 전염성 높은 바이러스라는 점에서 옆집 불을 빨리 꺼야 우리 집에 옮겨붙지 않기에 지원을 하기로 한 것은 현명한 선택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서로 서로를 미워하는 한중일이지만 그래도 한국만큼은 이웃 국가인 중국의 아픔을 위로하며 적극적인 지원을 하고 있다는 데에 대해 중국 내에서도 크게 감동을 받고 있답니다. 하루빨리 코로나 바이러스가 종식되길 기대해봅니다.